살다 보면 상처가 쌓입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, 배신, 섭섭함. 그게 마음속에 분노가 되어 켜켜이 쌓이지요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원망을 품은 자는 두 번 상처 입는다. 한 번은 남에게, 또 한 번은 자기 마음에. 남이 준 상처는 어쩔 수 없지만 그 상처를 끌어안고 사는 건 결국 내 선택입니다. 쌓아둘수록 무겁고 풀어낼수록 가벼워집니다. 분노는 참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겁니다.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요. 상처를 안고 있으면 속병 나고 분노를 품고 있으면 혈압만 오릅니다. 그럴 바엔 차라리 시원하게 웃고 에이 됐다 하고 넘어가는 게 더 오래 사는 비결이지요. 오늘 마음속 깊이 쌓아둔 분노와 상처를 내려놓아 보세요. 내가 먼저 풀어야 내 삶이 풀립니다. 부처님 말씀처럼 용서하는 순간 내 마음이 자유로워진다. 분노를 풀어낼 때 내 인생도 풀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